와, 되게 좋은데? 나무가 일단 울창울창하잖아.
저 위에 저택들이 보인단 말이야.
와, 이거 되게 좋은데?
플러튼에서 제일 좋은 동네 느낌이야.
와, 진짜 좋다.
좋아? 이런 집 하나 사?
<laughs> 오늘 복권이나 사자. <laughs> 이 집은 플러튼이니까 학군도 좋고.
로또 맞으면 냉큼 살 집 어때?
<laughs> 여기 진짜 괜찮지. 내 맘대로 <laughs> 뒹굴뒹굴 살 집. <laughs> 안녕하세요. 조이윤TV의 조이윤입니다. 자, 오늘은 플러튼에서 가장 좋은 동네 중에 하나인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 339만에 나온 집을 보러 오셨는데요. 일단 집의 사이즈는 7,000 square feet고 lot 사이즈가 34,848 square feet 0.8 에이커쯤 되거든요. 그리고 방 5개, 화장실 5.5개짜리 2007년도에 지어진 집을 한번 보러 보시겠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Let's go go! 자, 일단 이 집은 저 앞쪽에 게이트가 있어서 long driveway를 쭉 따라와야 됩니다. 제 생각에 이렇게 집이 안쪽에 있고 게이트가 앞쪽에 있는 것도 굉장히 secure하고 private한 느낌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주차가 two car garage 문이 두 개가 보이는데요. 그 앞에 여러 대가 댈 수 있고 또 그 안쪽에 차를 8대나 댈 수 있다고 합니다. Garage는 이따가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 앞에 현관은 양쪽으로 이제 spiral stairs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분수대가 있죠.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규모가 다른 집 여태까지 본 집이랑은 좀 다르게 되게 럭셔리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현관문이 이렇게 큰 철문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또 현관문 오른쪽에 앞에 여기 porch에도 이렇게 바깥에 이제 볼 수 있게 다 이렇게 지붕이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충분히 어떤 green green한 거, 어떤 이런 자연을 충분히 만끽할 수 있고 햇빛도 볼 수 있고 또 앞에 뭐 집이라든지 다 이제 그런 것들이 뭐 따닥따닥 붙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진짜 현관 앞에서 분수가 흘러내리는 이 물소리를 들으면서 유유자적하게 뭐 이렇게 즐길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물소리가 들리는 분수대를 이렇게 현관문을 딱 지나오면 여기가 이제 foyer 공간입니다. 이렇게 큰 집에는 이렇게 foyer 공간도 되게 큰데요. 여기가 이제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위에 천장도 굉장히 높고 이렇게 해서 뭐 바로 앞에 거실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여기에 집하고 집 안쪽에 있는 부분하고 이 사이에 또 중정 같은 걸 만들어 두시고 여기에 fireplace도 두셔가지고 여기에서 가족들끼리나 손님들끼리 밤이나 이렇게 private하게 뭐 한잔 할 수도 있고 정말 모여서 뭐 얘기 담소도 나눌 수 있고 뭐 추워도 저렇게 뭐 fireplace가 있으니까 뭐 전혀 어떤 부담 없이 따뜻하게 뭐 그렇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이렇게 중정이 있으니까 너무 거실이 정면으로 보이지 않고 그렇게 있는 것도 아주 되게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이제 포이어에서 제 왼쪽으로는 이제 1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뭐 정확하게 1, 2층이다 이렇게는 할 수 없지만 약간 언덕이 조금 있기 때문에 1층, 2층, 3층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왼쪽에는 dining room, 또 kitchen, 그리고 안쪽으로 family room이랑 뭐 entertainment room, 뭐 living room 같은 것도 있고, 오른쪽에 또 조금 작은 living room, 뭐 응접실 같은 거 할 수가 있고, 방이 있고 위층으로 올라가는 그런 계단들이 있고요. 총 방이 5개, 화장실 5.5개인데 그 방은 다 모두 욕실이 딸려 있는 그런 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부엌이랑 먼저 응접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여기 나무 같은 게 이제 진짜 뭐 처음에 소개해줄 때도 조금 깜짝 놀랐는데 다 이렇게 문을 이렇게 라운드로 해가지고 special하게 다 만드셨고요. 이거를 합판 같은 거가 아니라 원목 같은 걸로 만드셨나 봐요. 이렇게 나무 자체가, 문 자체가 이렇게 옹이 같은 게 다 그대로 있어가지고 굉장히 묵직하면서도 집이 어둡거나 그렇게 무겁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현관 쪽에 있는 closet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dining room입니다. Dining room이 이제 들어오는 입구 쪽이랑 이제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는 그렇게 잘 보이진 않습니다. 나무가 심어져 있어서. 그런데 이제 분수도 보이고 되게 이제 크고 또 샹들리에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아주 잘 해놨죠. 뭐 crown molding이라든지 baseboard라든지 이런 게 아주 크고 두껍게 다 이제 나무 컬러로 다 이게 잘 해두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엌입니다. 부엌도 이게 다 이게 페인트를 다 이렇게 잘 하시는 분이 있다. 수작업으로 해가지고 뭐 7 layer인지 다 칠하신 그 페인트라고 하네요. 그리고 countertop은 granite countertop이고 이런 backsplash라든지 욕실이라든지 뭐 이런 계단이라든지를 다 이렇게 travertine 타일로 하셨어요. 근데 이런 게 저는 되게 괜찮아 보이고 아주 좋네요. 바닥도 travertine 타일이고 뭐 부엌도 사이즈가 아주 나무랄 데 없이 좋고 이제 지금 냉장고는 빌트인 냉장고를 해두신 듯 싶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이쪽 안쪽으로 또 들어가면은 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엌에서 이어져 있는 공간이 이쪽으로 가면 이제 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또 왼쪽으로 separate laundry room이 있고 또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거실 룸, 또 엔터테인먼트로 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먼저 laundry room 쪽하고 garage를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guest room이랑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가 laundry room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게 2층에서 이제 뭐 여기 빨래를 두러 여기까지 내려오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2층에 이제 여기 빨래를 넣으면 여기로 툭 떨어지는 그런 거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2층에 있는 사람들도 굳이 여기까지 안 내려도 되고 여기 이제 세탁기, 드라이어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 모든 것들 다 travertine 타일로 다 해놓으셨습니다. 여기가 이제 garage입니다.
되게 크죠? 그러니까 garage가 여기 문이 two car garage door가 두 개가 있으니까 앞에 네 개, 네 대, 뒤에 또 네 대를 이제 세울 수가 있습니다. 네. Garage도 아주 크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엌에서 이제 거실과 entertainment room으로 이어지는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 큰 island에 여기 wine cellar 같은 것도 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로 이어지는 곳이 이제 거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Official한 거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 이제 높이는 여기가 2층, 여기 위에 층이 이제 방인데 방 위에까지 이제 천정이 딱 뚫려져 있고요. 굉장히 high ceiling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fireplace가 있고 여기 이제 가족들이 모여서 놀 수 있게 그렇게 해놨고 여기 부엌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아까 그 현관 쪽에서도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이 공간과 유사하게 또 이제 family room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에서는 뭐 family room처럼 쓸 수도 있고 entertainment room처럼 쓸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이 fireplace가 양쪽 면으로 되어 있는 double sided fireplace입니다. 여기는 오히려 이 거실보다는 거실은 2층까지 이제 ceiling이 뻥 뚫려 있으니까 훨씬 더 조금 뚫린 느낌이라면 여기는 family room은 정말 가족들이 private하게 놀거나 뭐 영화를 볼 때도 불만 끄면은 깜깜하게 정말 private한 느낌이 듭니다. 뭐 TV 같은 거를 뭐 스크린 같은 걸 달아서 보셔도 되겠죠. 굉장히 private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러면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방은 저쪽 왼쪽으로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거실 앞쪽에도 그러니까 올라가는데도 조그맣게 이렇게 공간들이 있어서 그리고 옆에 side yard로 이렇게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은 에어컨 컨덴서가 3개가 있어서 다 각각 집이 크니까 에어컨 이제 컨덴서 컴프레서가 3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첫 번째 있는 방은 뭐 guest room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가족 중에 자녀분이 사용하셔도 되고 그런 방입니다. 여기는 일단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이 방에 딸려 있는 화장실은 아니고요. 0.5개 화장실인데 guest room 화장실이고요. 여기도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녀분이 가족 중에 한 명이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인데 방이 일단 도어가 되게 큰 도어는 아니에요. 근데 키가 한 뭐 192m쯤 되면 약간 숙이고 들어와야 될 텐데 이게 라운드로 되어 있어서 되게 좀 이 방이 되게 귀여운 느낌이 처음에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walk-in closet이고 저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여기 이제 화장실도 샤워인데 다 이렇게 travertine 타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자, 그러면 이 집의 master bedroom, primary room으로 가보겠습니다. 정말 길을 잃어버릴지도 모르겠으니 잘 쫓아오도록 하십시오. <laughs> 자, 여기는 이제 2층, 그러니까 이 집에 좀 만약에 자녀들이 쓰신다고 하면 저 방이 뭐 1.5개라고, 1.5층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2층 정도 되겠죠. 여기가 primary room입니다. 일단 double door로 되어 있고 굉장히 문도 큽니다. 아무래도 자녀 방 이런 것보다 훨씬 크고, 들어오시면 와, 이게 방이야? 할 정도로 무슨 그 옛날 무슨 중세시대 궁궐에 있는 왕비님 방처럼 <laughs> 정말 사이즈가 장난 아니게 큽니다. 뭐 여기에 모든 거를 뭐 웬만한 그냥 집의 거실, 부엌 합쳐놓은 어떤 그런 사이즈보다도 큰 이제 primary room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발코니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옆에 또 작은 마당이 있어요. Primary 옆에 여기도 나갈 수 있는 이런 문이 있고 앞으로는 또 발코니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완전히 완벽한 그런 primary room이죠. 네, 그리고 이제 벽난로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화장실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이쪽이 다 이제 화장실인데 왼쪽 문은 상대적으로 옷장이 좀 작아서 남편이 쓰시는 화장실, 또 오른쪽은 옷장이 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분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이제 closet이 있기 때문에 여자 이제 아내분이 쓰실 수 있는 아니면 여자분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이제 화장실인데요. 여기 두 개가 이제 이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문들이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하네요. 이런 옹이들이 다 있는 그 자연 그대로의 문이라니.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만약에 뭐 husband and wife가 이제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뭐 굳이 나눠서 사용하실 필요가 있을까 했는데 뭐 나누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옷장이 있고 샤워가 엄청 큰 게 있어요. 샤워가 너무너무 크고 그리고 세면대가 있고 다 모든 것들이 travertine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남편과 아내가 만나서 같이 <laughs> 역시 목욕을 할 수 있는 큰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가다 보면은 아내가 여기 들어와서 사용하는 그런 세면대, 그리고 샤워, 그리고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toilet 당연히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 walk-in closet이 확실히 그 남자 쪽 거보다는 훨씬 큽니다. 네. 아까 처음에 listing agent 남편과 아내가 여기 와서 만난다 이렇게 얘기할 때 약간 상상? <laughs> 그런 게 되더라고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이제 서재처럼 이제 꾸며져 있지만 이 방 문을 닫으면 문이 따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guest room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서재처럼 되어 있고 이 방도 closet이랑 지금 화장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뭐 guest room으로 저 문만 닫고 안쪽에서 다 잠그면 뭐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이 마당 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 문으로 들어오시면 guest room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총 방이 5개 있는데 아까 1.5개 층에 방 하나 보여드렸고 여기 또 primary room 여기 작은 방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방이 2개 더 있으니까 그 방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복도를 쭉 따라서 오시면 또 2층에 여기 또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서재처럼 쓰실 수도 있고 뭐 그냥 거실처럼 쓰실 수도 있습니다. Closet 같은 것도 있고 fireplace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지나오면 여기는 아까 1.5층에 부엌에서 연결된 위에까지 천장이 뚫린 그런 거실 아래가 이제 내려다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그만 이제 storage closet이고 여기가 아까 이게 빨래 세탁실에서 이렇게 빨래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여기 뚝 넣으면 아래 그쪽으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계단이 아까 부엌 쪽에서 이제 그 laundry room 쪽에서 쭉 계단 올라오면 여기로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제 맨 끝에 집의 맨 오른쪽 끝쪽, 그 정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 끝으로 오면은 이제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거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천천히 1층으로 해서 2층으로까지 나갈 수 있는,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몸이 불편하시거나 뭐 계단이 조금 짐 같은 거 많이 움직일 때나 할 때 이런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편하시겠죠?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guest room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뭐 자녀분들이 사용할 수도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도 일단 천장도 일단 굉장히 높고 뭐 아주 높죠. 그리고 욕실이 다 딸려 있고 closet 있는 방입니다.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밖에 발코니가 있어서 여기가 또 아주 괜찮은 싶습니다. 여기가 무슨 갤러리건 뭐 Spanish 스타일로 이렇게 뭐 왕궁 같은 데 가면 이런 게 있어서 이렇게 걸어 다니는 <laughs> 공간처럼 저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저 방이 이제 그 primary room에 붙어 있는 guest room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방 입구고요. 여기 뒤에 이제 계단이 있고 저 뒤에 이제 나무가 있는데 이 집이 여기가 경계가 아니라 저 뒤쪽에 있는 이 나무 뒤쪽에 있는 공간까지 해서 이 집의 땅이라고 합니다. 와, 너무 좋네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방 하나 4개 보여드렸고 마지막 방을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화장실이고 full bathroom이고 그리고 여기가 방입니다. 이 방 사이즈도 아주 크고 좋네요. 진짜 캐슬 같은 느낌이네. 저택이라기보다는 궁궐 같네. 그지? 자, 오늘은 플러튼에 있는 339만에 나온 집을 보셨는데요. 2007년도에 지어지고 뭐 그렇게 마켓에 많이 왔다 갔다 한 건 아니고요. 두 번째 이제 오너가 살다가 이제 혼자 사시다가 이제 팔고 나가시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7,000 square feet 집이고요. Lot은 34,848 square feet, 방 5개, 화장실 5.5개, 그리고 차를 8대를 댈 수 있는 차고가 있는 그런 집입니다. 그 앞에도 이제 차고 앞도 많은 차를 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 게이트가 있어서 그 long driveway가 되게 secure한 느낌을 주는 그런 집이고요. 이 집이 초중고 학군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학군이 신경 써야 되는 어떤 가족이 이렇게 집을 사신다고 할 때도 뭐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면 사실 이 집에서는 평생 사셔도 되고 학군도 좋으니까 자녀분, 손주분도 이제 키우기가 아주 쉬우시겠고요. 그리고 한인마켓도 한 11분, 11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뭐 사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을 듯 싶습니다. 91번 freeway도 뭐 12분 정도밖에 이제 걸리지 않으니까 뭐 살기에는 전혀 이렇게 불편함이 없는 그런 지역이고요. 이 모든 것들이 다 정성스럽게 지어진 그런 집이라서 층고도 높고 문이며 뭐 이런 그 건축 자재들 같은 것이 제가 보기에는 정말 하나도 허투루 지은 것이 아닌 되게 이제 정성이 들어간 그런 집인 듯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집을 관심 있게 보시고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